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물린다입니다. 자, 오늘은 삼슬라에 대해서 얘기할 텐데요. 나는 삼슬라를 매수하고 싶다 이런 분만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테슬라가 있고요, 삼슬라가 있는데 저는 현재 키움증권을 켰습니다. 키움증권에는 삼슬라가 없습니다. 최고 많아봤자 일 점 오 배 전부이고요. 그러면 삼슬라는 어디서 매수를 할 수 있냐면 삼성증권, 나무증권, 미래에셋증권에서 삼슬라를 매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삼성증권에서 삼슬라를 계속 수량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매 내역이 보이죠? 계속 수량을 모아가고 있고요. 자, 삼성증권에서 매수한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최소 수수료가 없다. 자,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삼슬라를 매수하려니까 최소 수수료가 이만 칠천 원 정도 나오던데 어떤 방법으로 매수하시나요? 삼슬라를 매수할 수 있는 증권이 세 증권이 있습니다. 일단은 나무증권 수수료가 영 점 이오고요. 인지세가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자, 그러면 영 점 칠오. 자, 거래를 할 때마다 영 점 칠오 수수료를 떼가는데요. 최소 수수료가 이십오 달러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십만 원 거래를 했는데 영 점 칠오를 떼는 게 아니라 최소 수수료 이십오 달러를 뗍니다. 약 이만 칠천, 이만 팔천 원을 떼가는 겁니다. 약 삼만 원 정도. 이 씨부라 십만 원 샀는데 삼만 원을 수수료를 떼간다. 정말 양아치입니다. 그러면 미래에셋 수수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영 점 삼 퍼센트, 인지세 영 점 오 퍼센트. 자, 최소 수수료는 이십오 파운드를 뗀답니다. 자, 이것도, 이것도 양아치입니다, 여러분. 자, 간단하게 거래를 할 때마다 영 점 팔 퍼센트 수수료를 떼는데요. 자, 여기 최소 수수료가 이십오 파운드. 자, 그러면 이십오 파운드는 얼마 가격이냐? 자, 사만 천팔백 원. 이 씨부랄 새끼들 진짜. 자, 미래에셋 증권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의 수수료를 떼가고 있습니다. 자, 혹시 거래를 하신 분들 깜짝 놀랄 겁니다. 특히 우리 소외 직장인 투자자 십만 원 산다든지 이십만 원 산다든지 오십만 원 매수하신 분들은 어, 특히 이런 데서 절대 거래하면 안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성증권 수수료가 영 점 삼 퍼센트고요. 인지세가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최소 수수료가 없다. 자, 그래서 저는 삼성증권에서 매수를 합니다. 왜? 최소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일반 직장이기 때문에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사는 게 아니라 뭐 십만 원 샀다가 오십만 원 샀다가 뭐 백만 원 샀다가 저는 뭐 삼십만 원 샀다가 이러기 때문에 저는 삼성증권에서 매수를 합니다. 자, 그러면 삼성증권에 클릭해서 해외 관심 종목에 또 클릭합니다. 자, 등록을 클릭하면 미국, 중국, 일본, 싱가포르 있는데 여기서 영국을 클릭합니다. 티에스엘 삼을 클릭하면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삼슬라를 매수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종목이 있는데요. 삼티에스엘이 있습니다. 이것도 삼슬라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아까 말했듯이 티에스엘 삼과 삼엘티에스가 뭐가 틀리냐면 수수료가 틀립니다. 일 년 수수료. 자, 티에스엘 삼은 일 년 수수료가 삼 점 칠팔입니다. 자, 운용 수수료가 보면 됩니다. 일 년 동안 빼가는 수수료. 자, 그 다음에 삼엘티에스는 일 년 수수료가 오 점 구사입니다. 약 육 퍼센트입니다. 자, 일 년에 운용 수수료가 육 퍼센트 떼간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어떤 거 사야 합니까? 당연히 일 번을 사야죠. 티에스엘 삼을 매수하는 게 좋다. 자, 그래서 제가 티에스엘 삼을 꾸준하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매수를 할 겁니다. 자, 오백칠십 주를 매수할 수 있습니다. 자, 매수. 라이스브랄. 자, 우리가 왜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합니까? 뭐 쪼잔하게 뭐 한 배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자, 삼슬라 영 점 일삼 달러에서 십이 달러까지 막 금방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게 대상승장이 왔을 때 이 무섭게 파고 올라가는 게 이게 바로 레버리지 곱하기 복리 효과인데요. 언젠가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합니다. 자, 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갑자기 십억, 이십억, 백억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삼슬라입니다. 자, 여러분들 잡코인 알잖아요. 옛날 코인을 투자했는데 코인이 백 배 올랐다, 천 배 올랐다. 이게 가능한 게 이게 삼슬라 아니겠습니까? 아, 제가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 없어져도 인생이 바뀐 건 없습니다. 하지만 요거를 계속 꾸준하게 매수를 해가지고 천만 원치, 이천만 원치 매수했다면 갑자기 열 배 올라갔다, 갑자기 백 배 올랐다, 갑자기 오십 배 올랐다. 자, 이러면 인생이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서 대상승장이 오기 전에 계속 삼슬라를 월급을 타면 일부를 계속 매수해가지고 모아갈 겁니다. 이거는 추천 종목이 아니고 이렇게 강권 상남자만 할 수 있다고 여러분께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분명히 주가가 지금 뭐 폭락을 할 때는 뭐 그냥 재산이 다 잃는다. 자, 이 돈 필요 없다. 이런 사람만 매수를 하세요. 자, 지금 증시는 시발이 없습니다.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나야지 방향성을 알 수 있는데요. 자, 이틀만 한번 기다려 봅시다. 자, 삼 일날 그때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본계좌 마이너스 오십사 퍼센트 괜찮습니다. 일 년 안에 두 배 정도 수익 예상하고 있습니다. 쫄지 않는다. 드디어 양전된 계좌도 보입니다. 자, 쫄지 않는다. 계속 존버다. 자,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이다. 수십 분을 보고 있습니다. 인내심 있게 존버를 합시다. 오늘도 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